와, 엄청 크네. 여기 바로 이런 게 나와 있어, 순주야. 스토브하고 화롯대, 뭐 멀티 BBQ하고 쭉 나와 있네.
스노우라인 게 파나 본데? 저쪽에 있을 것 같아.
그래?
저기 뭐 매트도 보이잖아.
아, 그래?
응.
아, 저쪽인가 보다. 아, 여기.
이거 뭐야?
온풍기, 온풍기.
온풍기.
이쁜데?
예쁜데?
52,000원.
52,000원이네. 아, 얘 뚜껑 같은 건 것 같은데, 그지?
그런 거 같네. 뒤에 이렇게 팬이 돌아간,
응. 예쁘다.
그러게. 자동 안전 감시 센서로 안전하게, 뭐 안전한가 봐요.
응. 이거는 가스난로.
휴대용 가스난로네. 아, 이게는 부탄가스가 들어가는 건가?
음, 응, 응.
보자.
뒤에 여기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응, 응, 응.
여기 부탄가스.
스노우라인 건가 보다.
그래.
응, 여기.
가격이, 그러네. 스노우라인 맞네.
응.
아, 55,000원.
55,000원. 엄청 매트인데?
그 다음에 요거는 담요처럼, 그지?
응,
30,000원.
응,
단열 우수 이렇게 돼 있네.
응, 응.
괜찮네. 사이즈가,
이거는 조금 큰 것 같아. 190에 190.
그래.
엑스라지.
좀 크네, 그지?
응, 응.
1m 90, 그지?
이거는 조금 작은 거. 이거는,
140에 170.
응. 여기는,
요것도 140에 170. 디자인이,
조금 틀리네.
괜찮아요.
응,
이게 전기장판 위에 깔기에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응.
얄쌍한, 요거는 좀 얇고, 요거는 좀 두툼하다.
아, 그래?
두툼해. 두툼해. 실하네.
이것도 얇은데?
얇은데 저거보단 두꺼워.
응. 아, 요거, 그러니까 요거보다는 조금 두껍긴 하네, 이게.
요게 조금 두께감이 더 좋은 것 같아. 요거는 너무 얇아.
응, 응.
그치?
이거는 뭐야?
요거는 이제 백패킹용 텐트 같아요.
2초 텐트래.
2초 텐트라고 적혀 있어.
2초?
<laughs> 그런가 본데?
2초 만에 펼 수 있는 건가? 그런가 보네. 간편함, 신기술, 초고속.
이거를 누르면 뭔가가 접어지는 그런 건가?
아, 그러네. 여기 누르는 게 있네.
응. 누르지 말라고. <laughs> 눈으로만 봐달라고 적혀있네.
아, 요게 보니까 가격이 16만원입니다. 설치도 해체도 빠르게, 자립형 구조로 특허받은 기술로 제작되었다고 하네요. 지금 침실 공간이 205 곱하기 145, 110.
딱 한 사람 들어가면 끝이겠다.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보니까
이거는 저거보다는 훨씬 크긴 하다.
사이즈는 크네요.
빡빡하게 3명은 들어가겠다.
그러네.
응.
그 다음에 이거 보니까 매트가 에어 매트인데, 그치?
에어 매트 같은데?
이거 이제 샘플이 나와 있는 건데 나중에 실제 제품 한번 볼게요.
이거는 뭐지? 이게 이 텐트인가 보다, 그지?
그런가 보다. 이거 패킹했을 때 이렇게.
이거 16만 원.
그렇지. 16만원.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텐트.
그러네.
이거는 원터치인데?
아, 그러네. 원터치 텐트네요. 이게 이건가? 이건 것 같은데요. 요거 같아요.
아, 그런가?
57,000원.
여기는 요즘에 어디 마트 가도 텐트 같은 거 잘 없던데 텐트 많네.
그 다음에 요거 침낭이고 야전 침대네. 야전 침대 괜찮아 보이는데.
낮은 침대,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 여기 와서 앉아 있어도 됐겠다.
괜찮아. 거기가 훨씬 편해.
야전 침대 가격 안 나오나? 왜건.
외관.
왜건. 사이즈가 조금 작은 왜건 같아요.
와. BBQ chair. 실해 보이는데? BBQ chair가? 테이블이랑 완전 깔맞춤한 것 같은데?
그러게.
이거랑 세트인가? 그러네. 접이식 의자 4개 통합 포션으로.
아, 그래서 80,000원이네. 아, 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요 카펫 좀 특이하다.
그러게.
뚜껑이 있네.
그게 무슨 뚜껑이지?
그러게. 요런 것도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이거구나.
그러네.
생각보다 두께가, 그지?
아, 두께가.
두툼하네.
그러게. 너무 두껍네.
저거 안에 저기 의자 넣어야 돼서 두껍게 만들었나 보다.
그래. 자, 지금 보면 저기 침낭들도 많이 있고요. 많이 있는데 요거 찬찬히 한번 둘러볼게요. 우선 여기 가운데 있는 것부터 한번 보고요.
이거는 초경량 알루미늄 소재 체어.
57,000원. 그 다음에 요런 것도 필로우고 가운데 이게 다 망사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이하네.
예, 너무 망사로 돼 있으니까 조금 불안정해 보여.
좀 그러네.
<laughs> 그지? 여기는 다 체어 종류.
이제 체어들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체어 샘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요런 거는 9,000원이네요. 9,000원.
아, 이거구나.
9,000원.
그지?
네, 요거 샘플 9,000원.
되게 낮은데?
예. 그 다음 요거는 얼마게요?
얼마지? 아, 9,000원.
9,000원. 9,000원.
앉아볼까?
편할까?
생각보다는 편해. 이거보다는 편할 것 같아.
아, 그래.
이거는 앉아있다 보면 여기 걸리적거릴 수도 있거든. 근데 이렇게 <laughs> 앉으니까 괜찮아.
요거, 할인하는 거네, 지금.
아, 할인하는 거구나.
35,000원이네.
아, 이게 되게 작네.
이게 패킹했을 때 작다. 그치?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 샘플이 요거잖아.
응.
요거. 한번 앉아보세요. 괜찮은지.
앉아볼까? 조금 불안정해 보여.
불안정해.
응.
아,
아까 차라리 저 9,000원짜리가 <laughs> 더 편한 것 같아.
저게 나. 아, 그래? <laughs> 별로랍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쿨러 박스들.
가방.
이렇게 매는 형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가방 형태도 있고요.
그러게.
종류가 다양하네요.
예전에 이거 본 것 같아, 이거는. 근데 이거 이쁘지 않아?
색으로.
색으로 돼가지고 놓고 다닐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요런 거 보면 조그만한 수저인데 가격은 높진 않아요. 그런데 이건 뭐 그냥 아이스크림 사 먹으면 들어가 있는 그런 수저 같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사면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따라오는 그냥 일회용 제품 같기도 하고, 보기상.
<laughs> 그러게.
위에 조금 좋은 것도 있고요. 네.
여기는 취사도구래. 이거는 1인용인가 본데? 요렇게 해가지고 통 하나 들어있고 여기 안에 뭐 식기 조그맣게 하나씩 들어있나 본데?
29,000원.
1인용.
네.
이것도 이런
이게 보니까 이제 코펠 겸해서 조리 도구 이렇게 풀 세트네, 그지?
다 들어있는 거지.
1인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게 요거네.
18,000원.
18,000원. 요게 샘플이 요거고요.
이거는 2인 세트인 것 같아요.
이거 괜찮아 보인다. 이 안에 코펠 형태 구성이 들어가 있나 보네요.
다 들어가 있나 봐.
여기 보면 요렇게 안에 여러 가지 들어가 있어요. 샘플은 지금 나와 있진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요런 거.
음.
부탄가스 스노우라인 거네요.
음.
요거 이쁘다. 요거.
이것도 스노우라인 거구나.
그러네.
이쁘네, 이거.
예, 이쁘네요. 이쁘고 요거도 블랙도 있고요. 이게 이건 것 같아요.
59,000원?
예, 59,000원. 59,000원, 49,000원.
음.
조금 다른 건가?
글쎄, 어떻게 틀린 건지 비슷해 보이는데, 그지?
글쎄요. 비슷해 보이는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보온병들도 쭉 있고, 요런 보온병 괜찮아 보이는데 14,000원. 쭉 삽입니다. 삽.
아, 사? 어.
23,000원. 그 다음 망치네요. 망치.
망치 뭐, 생각보다 무거운데? 근데,
6,800원. 파워 달려? 파워 좀 괜찮을라나?
아니. <laughs> 이게,
별론가? 이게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토 캠핑에서 쓰는 그런 단조팩도 무거운 거 박는 게 아니라 산에서 조그마한 이제 백패킹 텐트 박을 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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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것 같아, 그지? 응.
헤드랜턴도 있고요.
우리 이거, 이런 몬스터 랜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그지?
후레쉬 샘플이.
샘플이 여기 나와 있네.
좋아 보이네.
응,
요게 23,000원입니다.
응,
충전식이고요. 귀엽네.
응. 어디 키는지, 여기 있다.
USB 충전식이라는데 23,000원입니다.
여기.
찾았어요.
응. 근데 불은 안 들어오는, 불 들어왔다.
아, 들어온다.
오, 생각보다 밝은데?
밝네.
어, 어, 괜찮은데?
작지만 밝네. 오. 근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
23,000원이면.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생겼어도 만져보니까 실해 보여.
실해 보여.
응, 응, 응.
아, 보기에는 장난감처럼 그래 보이는데 그렇지는 않나 보네. 자, 그 다음에 침낭.
침낭.
침낭 많아요.
응. 이거는 생각보다 두껍지는 않아.
그러네. 종류별로 많이 있는데 가격대가 보면 28만원, 그 다음에 32만 9천원.
응. 28만 원, 이게 28만 원인가 보다.
이제 물론 오리털입니다. 오리털.
응, 100% 다운 충전이라 돼 있으니까.
가져.
음.
작은 팁을 알려드리면 침낭은 사용한 후에 항상 걸어서 말려주세요. 햇빛에 말리면 상쾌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 팁, 팁, 팁. 예.
<laughs> 이거,
자, 그 다음에 요거도 라이트 침낭이라 가지고 59,000원.
이거 갈수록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이렇게 좀 얇아지는 것 같아.
아, 그런 거야.
음.
좀 얇아졌어. 이건 더 얇아졌어. 온도가 자꾸 높아 올라가고 있잖아.
야, 그러네.
<laughs> 응.
맞네. 어? <laughs> 자, 그리고 이쪽이지.
응. 아, 여기도 다 침낭이구나.
여기도 다 침낭입니다. 침낭.
여기 침낭이 되게 많네.
이거는 뭐야? 왜 이리 싸?
엄청 얇은 거 아니야?
근데 밑에 까는 건가?
아, 라이너 같은 건가? 네.
내피처럼 그런 게.
라이너네, 라이너.
아, 그러니까 내피처럼, 그치?
내피. 응, 응,
침낭 안에 넣는, 그치?
응. 예전에 그거, 저기, 최진 청년이 그거 하고 있을 때, 그런 거 같아.
맞아. 침낭 안에다가, 그런 것 같아요.
응.
여기 좀 많이 있어요.
응. 포근한 날씨에 쓰는 것들.
날씨별로. 이게 이제 우리 국내 브랜드는 아니다 보니까 이 번역 자체가 뭐 포근한 날씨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날씨별로 다 적혀 있네. 응.
네. 많이 있습니다, 침낭.
그냥 벽에.
되게
이거는 매트.
매트네.
백패킹용으로 쓸만한 그런 것 같아.
백패킹용으로 쓸만 할 것 같아, 진짜.
예.
예.
얇으니까 이렇게 바로 이렇게 접어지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것도 매트네.
좀 얇아. 응.
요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괜찮은 것 같아.
이 등산용 그거 방석인데? <laughs>
깔고 앉을 때, 그지?
응.
요거도 매트네.
응.
이게 초급자, 이렇게 돼 있다, 초급자.
응. 이거 아까 앞에서 봤던 온풍기네.
아까, 맞네.
이거, 에어펌프.
에어펌프. 한번 해볼래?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야?
그렇지. 오.
이거 생각보다 바람이 좀 센 것 같아.
쎄.
응.
그래야지. 왜 통이 크니까, 이 통이 이만하니까.
응. 그치. 이거는 발 펌프인 것 같고. 핸드 펌프는 19,000원.
19,000원.
응.
가격이 이 정도면 싼 거 아닌가?
발 풋펌프는 9,500원. 요거.
아, 그러네.
응.
9,500원. 이런 거 에어 제품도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필요할 수 있죠. 그죠?
이거는 이거보다는 좀 바람이 약하네.
그 다음에 이거 자충식 매트리스래.
아, 이것도 자충 매트야?
그런 것 같아.
아, 저건가 보다.
68,000원. 이게 저거네.
이거 에어 매트.
에어매트.
생각보다 엄청 빵빵한데?
아, 그래? 오우, 빵빵한데.
안 꿀렁꿀렁거리겠는데, 얘는?
그러게.
요거네요, 요거.
응,
요거 에어 매트가 지금 요겁니다.
응,
요건 것 같아요. 그죠?
응,
92,000원. 여기 있네.
응.
쭉 있어.
사이즈별로 다 있나 본데? 이거 랜턴인가 봐. 빨간 불,
그러네.
하얀 불, 더 밝아진 것 같고, 이러면 꺼지나 보다.
좀 작은 것도 있고, 컴팩트한 거.
이것도 있네. 이거는 1인이서 사용하기 괜찮고, 이거는 2인이 있을 때 사용하기 괜찮다고 적혀있네.
이런 거
이거 뭐야? 나침반이야?
나침반이 있어.
오,
비너인데 딱 나침반이 있네.
오.
요거 4,400원.
나침반 쓸 일 잘 없지만, <laughs> 그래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치?
왠지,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은.
<laughs> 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